이제 그 이제 유럽에서 수입을 많이 하는데 우리는 삽목을 해서 키워서 위에서 모양을 잡아요. 이렇게 경천질해갖고 위에 동그랗게 만드는.
저희 숲살림 첫 번째 공식 유튜브의 게스트 신중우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와. 일단 첫 번째로 간단한 자기소개와 이 세종식물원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려요.
제가 나무를 농사진 지는 지금 20년이 넘었어요. 지금 세종식물원은 2년 전에 이제 그 설립을 해서 이제 소매를 하는 그런 이제 법인체로 이제 설립을 했고요. 이제 세종식물원에서는 이제 국내에서 생산되는 이제 농산물 중에 저희는 이제 묘목, 나무 중인데 지금은 이제 신품종 그 새로운 이제 트렌드에 맞게 가고 있는 게 이제 네덜란드하고 독일에서 이제 새로운 나무들을 수입해서 판매하면서 이제 농가에서는 다시 그걸 생산해서 판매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인터넷 판매를 저희가 이제 한 50% 정도, 생산량의 50% 정도는 인터넷 판매를 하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혹시 몇 개 정도의 식물들을 관리하시고 계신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한 500가지 품종이 넘어섰는데 그 뒤로는 사실 계산을 못했어요. 왜냐면 매년 바뀌고 매년 증가하고 하기 때문에.
관리할 때 혹시 특별히 어려운 점이나 힘든 점 혹시 있을까요?
요즘은 이제 사람이지, 사람.
아, 사람이.
그러니까 일할 사람이 없으니까. 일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힘들고, 솔직히 그 손님보다 일하시는 직원을 더 우대해주는. 예.
아, 그만큼.
저희는 손님이 와서 그 직원들을 무시할 때는 그냥 손님들을 팔지 말아라. 오히려.
그렇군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세종식물원의 자랑을 한번 듣고 싶은데요. 이 식물만큼은 우리 수목원이 최고다라고 생각하시는 특별한 식물이 있을까요?
저희는 이제 수국을 좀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수국 종류가 많이 판매되기도 하지만 사실 이쁘니까 저희가 이제 산상고르세라고 판매하는 게 있는데 우산고르세인데 전국을 다 다녔어요. 고르세 때문에 한번 예전에. 나중에 이제 그 울릉도 갔을 때 울릉도까지 가서 그 우선은 울릉도에서 1년을 키워요. 그래서 종자파종에서 1년을 키운 나무를 육지로 갖고 와서 육지에서 다시 한 2년 정도 키워서 그다음에 이제 출하하는.
와, 근데 진짜 애착이 많이 가시겠어요. 그렇게 전국을 돌면서 하신 거면.
그렇죠.
네.
뭐 나무 하나에 딱 뭔가 이제 관심이 가면 그 나무 때문에 그냥 거기를 가요.
음.
그 식물이 이제 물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어떤 토양을 좋아하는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가능하면 많이 찾아가죠.
음. 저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질문인데, 어떤 계기로 그렇게 나무한테 관심을 갖게 됐는지가 조금 궁금해가지고.
아, 농사를 사실은 그 뭐 할아버지 아버지도 농사를 지셨지만 사실 난 농사를 안 졌어요. 그냥 심부름만 했지.
음. 네.
거기서 이제 모짜리가 있어요. 봄에 이제 그 모내기를 하기 전에 키우는 게 이제 모짜리인데, 씨앗을 뿌려서 그 파릇파릇하게 이쁜 새싹이 올라오는 게 너무나 좋은 거예요.
네.
마음이 너무나 행복하고 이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음.
그때 그 기분이 그 말로 표현을 못해요. 너무 행복한 그 마음이.
음.
그때 그것 때문에 그거에 반해서 농사를 시작했는데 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
어.
한 10년 이상을 정말 고생을 많이 해서
음.
빚 다 갚고 땅도 샀죠.
어.
그리고 정말 어떤 때는 그 어느 시점에서는 돈이 벌기 너무 쉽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돈을 많이 번 해도 있었어요. 네.
음.
지금 여기도 세종식물원도 이제 다 땅을 제가 산 건데, 네, 다 벌어서 샀어요.
음. 제품들 중에서도 블루베리, 감, 오미자 같은 과실수도 지금 현재 하고 계시고 수국도 특히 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선 묘목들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랑 혹시 키우는 꿀팁 같은 거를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그 시기만 잘 맞추시면 사실 나무는 굉장히 잘 살고, 그리고 내가 보이진 않지만 나무가 목말라 하는데 물을 주지 않으니까 이제 죽는 거지, 사실은 나무 심고 나서 물을 많이 주셔야 돼요.
음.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물이에요.
음. 아, 물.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물을 많이 주는 것과 시기를 잘 맞추면 잘 자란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블루베리에 대해서 조금 더 조사를 했는데 블루베리가 엄청 안토니신 성분이 엄청 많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고 엄청 좋은 그런 장점들이 있더라고요. 블루베리도 가정에서 혹시 키울 수 있는 건가요?
코로나가 발생하고 나서부터 오히려 없어서 못 파는 그 정도까지.
아, 들으니까 아이들이랑 같이 키우면은 엄청 좋다고도 들었는데.
네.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정서적으로 이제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고, 그다음 아이들이 수확의 기쁨을 맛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쉽게 열매를 따먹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집안 베란다 창가에서 많이 키우시죠.
음. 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질문들을 조금 해드릴 건데요. 20년 넘게 일을 하셨는데 임업인으로서 정말 보람됐다고 느꼈던 순간이 있을까요?
얼마 전에 도립미술관에 이제 그 나무를 납품을 했는데 사진을 찍어서 전화가 왔어요. 너무 고맙다고, 좋은 나무 보내줘서. 네. 기분이 되게 좋죠. 내가 키운 나무들이 가서 거기서도 너무 기뻐하고 좋아하시면서, 그리고 그 미술관이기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이 또 그 나무를 또 보고, 그런 게 이제 어디 가서 말할 수 있잖아요. 아, 여기 내 나무가 심겨진 거야 이러면서 자랑할 수 있는, 이럴 때가 제일 기분이 좋죠.
그리고 그러면 반대로 이제 힘들었던, 임업인으로서 힘들었던 점이 있으시다면?
사람이에요. 뭐든지 사람인데, 보통 이제 수국이나 러시아 세이지도 마찬가지고 겨울엔 잎이 없어요. 근데 겨울에 잎이 없는 걸 구매하신 분이, 아니 잎도 없고 꽃도 없고 다 죽은 걸 보냈다 하시는 분이 은근히 많아요. 네. 식물에 대해서 기본을 어느 정도 아시면 그런 얘기는 안 하는데, 너무 모르시는 분들은 요즘은 이제 키우고 싶어서 하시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답변해 주는 거, 때로는 이제 이딴 걸 판다는 얘기도 하고, 때로는 이제 뭐 고소한다고도 하고, 별분들 다 계셔요. 그게 제일 힘들죠. 사람을 많이 상대해야 된다는 게 소매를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숲살림 공식 질문 두 가지 하고 인터뷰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혹시 숲살림의 장점이 혹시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숲살림의 장점은 그 임업인들이, 많은 임업인들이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장터가 생긴 거잖아요.
네.
그 장터가 생겨서 거기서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장 좋은 장점이고요. 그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그거를 좋은 물건이 있다는 걸 알고 구매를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혹시 숲살림한테 혹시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희가 개선을 하거나 아니면은 고치도록 한번 저희가 해보려고 하거든요.
우선은 사실 농산물 판매가 굉장히 힘들어요.
네.
농산물 유통도 힘들고, 그게 이제 가공하기 전에는 힘든데, 이거를 갖다가 그 중간에서 이제 역할을 해준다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거를 이제 산림청이나 이런 정부에서 농업인들, 그 임업인들의 그 소득 증대를 위해서 그 플랫폼 역할을 하게끔 지원을 좀 많이 해줘야 되는데, 사실 이게 숲살림들 자체적으로 이거를 갖다가 키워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그거를 갖다 모든 책임을 갖다가 떠넘기기에는 임업인들이 여기에서 정말 좋은 장터를 갖다가 열었는데 너무 아쉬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산림청에서 좀 많이 지원을 해주고, 그래서 이제 임업인들이 여기서 정말 그 많은 소비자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세종식물원 함께 둘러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세종식물원 대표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